아니, 표고버섯 배지라는데요.
요.
여기서 버섯이 마구마구 자란다는데 한번 해보자고요.
바로
일단 물에 하루 동안 담가줘서 물을 엄청 머금게 해야 돼요.
물. 자, 다음 날이고요.
물을 많이 먹었는지 무겁습니다.
자, 이제 기다려보자고요.
일 일차입니다.
오, 살짝 튀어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직 멀었죠.
오, 한 이틀 지나니까 그래도 버섯이라기엔 아직 멀었죠.
여드름처럼 볼록 튀어나왔더라고요. 자, 다음날입니다. 오, 약간 새송이 버섯 느낌 나죠?
이때 좀 버섯을 솎아줘야 됩니다.
자, 오 일차고요.
드디어 일주일 지나주면 오, 보이시나요?
표고버섯 모양이 나는데요. 일주일 지나주면 이제 삿갓 쪽이 제대로 커지고 있습니다.
다 자랐나 했는데 또
아니, 근데 더 커지고 또 더 커졌습니다. 근데 약간 징그러운데.
자, 이게 다 큰 거더라고요.
자, 그럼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일단 기둥 잘라서 손질해주고 밀가루 묻혀서 버섯전을 해보자고요.
제대로 해먹어 보자고요. 잘 씻어줍니다. 그냥 이거 후라이팬에 굽기만 하면 끝입니다.
소금이랑 후추로 간해주고요.
잘 튀겨주면 완성입니다.
버섯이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더라고요.
와. 와. 자, 이번엔 반찬인데 간장, 소금, 후추 뿌리고 볶으면 끝입니다.
양파랑 표고버섯 넣어주고 아, 이거 완전 밥도둑이어가지고 라면에다도 그냥 넣어주면 맛있습니다.
음. 한 공기 뚝딱 했네요. 국물이 시원하면서 하여튼 버섯 활용도 장난 아니고요.
키우는 것도 재밌으니까요.
여러분도 해보세요.